네, 안녕하십니까, 박세현입니다. 지금 여기 뒤에 보이는 거 조금 이거 높게 잡아야 되나요? 너무 크죠? 어디겠습니까? 롯데 월드타워 잠실역 주변입니다. 월드몰 바로 뒤에 보이고요. 자, 이 옆에가 제각산 건너는 어디겠습니까? 롯데 백화점이고요. 롯데 월드. 너구리 동상도 혹시 보이나요? 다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이쪽 이제 바로 건너편 이쪽이 약간 캐슬이라 그러죠? 캐슬. 약간 황금색으로 된데 이쪽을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있어요. 또 다른 거, 롯데 이쪽에 잠실 하면 항상 신격호 월드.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서 잠깐 하나 빼먹고 얘기해 준 거 있죠? 그 앞에 보이시는 거 저기 5단지입니다. 주공 5단지, 뭐 4단지, 3단지 뭐 전부 다 개발이 됐는데 결국 5단지는 어떻게 됐니? 라고 했을 때 계속 말이 많고 여기다 계속 써붙였었죠. 박원순이 어쩌고 저쩌고 이게 그분 돌아가셨어요. 자, 이 이야기는 뭐예요? 어차피 찌그락빠그락 해도요, 부동산은 불패라는 겁니다. 이 롯데프라자서부터 해가지고 잠실이요. 잠실에 대한 이야기들 잠깐 한번 해볼까요? 잠실이 어떤 동네예요? 여기 농사도 안 되고요, 아무것도 될 수가 없는 동네여서 잠실, 누에 잠자, 뽕나무밭, 맨날 잠기는 지역. 예, 그게 바로 잠실이에요. 근데 여기 지금 얼마예요? 이걸 아셨다면 당연히 사지라고 얘기를 하십니까? 아니에요. 부동산 투자는 그렇게 가는 게 아니죠. 미리 해놓는 거예요. 지금이라도 하실 수만 있으면 하세요. 근데 너무 올라 있잖아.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부동산은요, 버티는 사람이 이깁니다. 그리고 또한 계속적으로 자기가 버틸 수 있을 만큼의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. 지금 오늘도 문정 쪽에, 문정역은 제가 일부러 촬영하지 않았어요. 문정 쪽에 있는 거기 그 법조타운이죠. 거기에 있는 고객분 한 분을 만나고 오는 것 때문에 그분 식당 하셔요. 내일 어차피 입금 또 들어와서 또 계약을 할 겁니다. 뭐 그래서 잠깐 이거 보는 거예요. 뒷편에서 있는 것들. 부동산은요, 꼭 하시라는 겁니다.
요번에 국감장 진짜 난장판이죠. 법사위서부터 해서 모든 게 전부 다 엄마 찬스, 아빠 찬스, 별의별 찬스들 다 쓰고 있고, 결국 정치하시는 분들 저는 진짜 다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죠. 죽지를 않나, 왕이 되면 잡혀가질 않나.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? 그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에요. 그러면 사시려면 투자하시라는 겁니다. 지역이요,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